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귀신 칠 부.
이솔아, 신이솔.
헐, 지연 선배다. 이솔이 너 보러 왔나봐. 나를?
이솔아, 이거 먹어.
이걸 왜 저한테...
그냥 너 배고플 것 같아서. 참, 너 괴롭히는 애들 있으면 바로 말해. 알았지? 내가 다 죽여... 아니, 혼내줄 테니까. 아, 그리고 이거는 내 번호인데 나 필요할 땐 언제든 연락해. 달려갈 테니까. 그럼 나 간다.
<laughs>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? 이솔아, 지연 선배가 뭐래? 아, 괴롭히는 애들 있으면 자기한테 바로 말하라고. 와, 지연 선배 좀 멋있다. 이솔이 너한테 완전 빠졌나봐. 야, 이게 뭐냐? 우리가 왕따 시키던 애 눈치나 슬슬 보고 다니고. 이게 다 신이솔 때문이야. 지연 오빠한테 차이고 애들한테 망신당하고. 두고 봐, 신이솔 내가 꼭 다시 밟아줄 거야. 아, 수업 끝났다. 얘들아, 슬라임 카페 가자. 미안, 나 오늘은 급한 일이 생겨서 같이 못 갈 것 같아. 다음에 꼭 같이 가자. 그래? 알았어. 내일 봐. 그 병원에 가면 채이 다시 볼 수 있겠지? 어, 채이다. 채이야. 어, 이솔아. 학교 잘 갔다 왔어? 그 가지머리랑 시금치머리 이제 너 안 괴롭히지? 어, 정말 고마워, 채이야. 네 덕분에 나 친구들도 생기고 더 이상 왕따도 안 당하고 너무 행복해. 나도 간만에 교복도 입어보고 학교 가서 좋았어. 혹시 걔네들이 또 괴롭히면 바로 말해? 내가 또 복수해줄 테니까. 알았지? 어, 근데 너는 왜 여기 있는 거야? 보통 죽으면 하늘로 올라가는 거 아닌가? 아, 그게 사연이 좀 있지. 무슨 사연? 나 교통사고 나서 죽었다고 했잖아. 그런데 사고 낸 범인을 아직 못 잡았어. 헐, 그럼 뺑소니 사고? 어, 어떤 사람이 나 치고 그냥 도망간 거지. 눈 떠보니까 여기 병원이었고 난 이미 죽어있더라. 너무해. 어떻게 사람을 치고 그냥 갈 수가 있어? 거기다 엄마가 원래 몸이 안 좋았는데 나 죽고 더 악화돼서 여기 병원에 입원 중이시고 나 엄마랑 둘이 살고 있었거든. 그래서 이렇게 귀신돼서 떠돌아다니고 있는 거야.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. 귀신으로 오래 머물러 있으면 안 좋다고는 하는데 이대로는 억울해서 하늘로 못 올라갈 것 같아. 내가 도와줄게. 범인 잡는 거. 정말? 어, 우리 친구잖아. 네가 나 도와줘서 왕따도 탈출하고 친구도 생겼는데 나도 너 꼭 돕고 싶어.
고마워, 이솔아. 보다시피 난 귀신이라 말 통하는 사람도 없어서 엄청 답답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빙의 시도해도 계속 튕기고 내가 아무리 말해도 하나도 못 들었거든. 우리 둘이 힘 합치면 범인 잡을 수 있을 거야. 뭐 기억나는 거 없어? 차 종류라던가 사고 났던 장소라던가. 사고 충격 때문인지 기억이 흐릿해. 그럼 너 여기 처음 실려왔을 때 담당 의사한테 물어보면 정보 좀 알 수 있지 않을까? 같이 가보자. 혹시 여기 입원했었던 유채이라는 학생 담당 의사 좀 알 수 있을까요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유채이 학생 교통사고로 사망한 환자 말씀하시는 거 맞나요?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. 팔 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